4월 4일 목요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주님의 초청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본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합니다. 이렇게 말씀 가운데 거하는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고 하십니다. 즉, 기도의 자리로 초청하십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는 것은 첫째, 문자적인 의미 그대로 원하는 것을 모두 구하라는 뜻입니다. 혹 우리의 기도를 비난하는 사람들은 기복적인 것만 빌고 있다면서 수준이 낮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품 밖에 있는 사람이 구하는 것이 기복인 것이지 하나님 안에 거하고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이 구하는 것은 기복이 아닙니다. 기도의 영역을 넓혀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육적인 것에서부터 영적인 것까지 모두를 다 구하십시오. 둘째, 많이, 때를 가리지 않고 구하라는 뜻입니다. 시간이 있을 때마다, 아니, 오히려 시간을 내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늘 기도 가운데 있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 이루어 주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셋째, 크게 구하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하면서도 자신의 수준 이상을 넘어서지 못합니다. 과연 이 기도를 들어주실까? 라고 의심하기 때문입니다. 순수한 믿음을 가진 아이들이 오히려 크게 구합니다. 우리는 그런 아이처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대상은 능치 못하실 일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세계가 나의 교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웨슬리는 기도대로 쓰임 받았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내 안에 들어오라. 말씀 안에 거하라. 그리고 기도하는 자리로 오라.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의 범위와 한계를 내 생각대로 혹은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함으로 제한하지 않고 오직 말씀과 말씀에 근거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담대히 구할 수 있는 저희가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기도의 영역을 넓혀서 구하겠습니다. 때를 가리지 않고 구하겠습니다. 의심하지 않고 크게 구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